세 번째 저희 주전부리가 반도체거든요. 요거 진짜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쥐어짜내는 거 말고. 와, 난 이, 이 얘기는 오늘 꼭 하고 가야겠다. 이런 거 있으시면 하시고 아니면은 딴 거 하고요. 없으신가 보네요. <laughs> 말씀해 주세요. Yes or no로. 할 얘기 있다, 오.
근데 어, 시월 달에는 줍줍할 수 있는 기회다.
뭐 할 얘기는 있죠, 뭐. 음.
반도체?
네.
어. 근데 줍줍 한다고 해도 사실은 그거 그 얘기 팔월에도 들었고 삼월에도 들었고 작년에도 들었고 재작년에도 들었는데 줍줍에 대한 기회.
그래서, 그래서 귀가, 귀에서 피가 나죠, 그렇죠? 네.
<laughs> 피 나다가 고름이 생겼어요, 피에서.
네.
근데 이 반도체를 줍줍한다고 하면 지금 결국 핵심은 에이치비엠 쪽, 에이아이 쪽은 좋은데 전통 메모리, 레거시 메모리의 메모리 반도체가 턴하는 게 생각보다 느리다.
그렇죠.
이게 발목을 잡고 있는 건데 그런 시그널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짧게만 뭐, 네, 데이터의 남자 팀장님께서 하신 말씀 많겠지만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구월 달에 디램의 이제 뭐 가, 모바일 디램 가격이나 뭐 출하량, 뭐 평균 판매 가격이 모두 개선된 부분이 있어요.
음,
이제 그리고 긍정적인 부분도 많고 좀 부정적인 게 굉장히 혼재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 삼 분기에 좀 실적이 괜찮은 거 아니야 라는 기대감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다음 주에 잠정 실적 발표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하나가 있고 아니다. 그 감산으로 인해서 삼성전자조차도 음, 좀 고정비가 좀 큰 게 좀 작용하지 않을까. 그게 굉장히 엇갈려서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기대감이 쪽으로 좀 이렇게 투자 심리가 좀 옮겨갈 수 있는 그런 수치를 볼 수 있다면은 이제 반전될 수 있는 계기는 될 수 있겠다.
음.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조차도 감산을 더 늘린다고 하죠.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기본충실님께서 줍줍하다 귀에서 즙 나오겠어요. 즙즙 이렇게 <laughs> 말씀을 또 해주셨네요. 자, 그럼 반도체 관련해서 팀장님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있습니다. 그거 쭉 말씀해 주시면 한번 경청해 볼게요.
이 분 삼십 초요? 네. 아, 네. 뭐 이사님께서 설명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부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제가 최근에 업계에 체크를 해보면 하반기에 대대적인 아마 삼성전자의 감산, 그리고 일부까지는 라인까지 완전히 끄는 그런 부분들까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오.
일단 지난번에 우리가 삼성전자 피비알 일 배에서 지금까지 올라온 거, 하이닉스가 피비알 영 점 팔 배에서 주가가 올라온 이유가 요 사이클 때문이었죠. 네, 수요가 줄어들면서 아, 투자가 감소하고 생산 계획 하향 조정하면서 공급이 줄어드니까 아, 앞으로 좋아지겠네. 이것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건데요. 그러면 뭔가 또 다른 이벤트가 좀 필요한데 그 부분이 최악의 낸드 쪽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삼성전자 쪽에서 이야기를 좀 이렇게 들어보면 어, 평택 라인 자체는 이미 가동률을 조금 낮추고 있는 상황인데 조만간에 중국 시안 라인 중에서 일부를 아예 셧다운 시킨다라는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파급 효과가 꽤 크겠죠. 왜냐하면 라인을 완전 끈다라는 것은 반도체 업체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결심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다시 돌리는 데 있어서는 상당한 시간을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아, 앞으로는 당분간은 좀 힘들구나라고 해서 라인을 꺼버린다라는 건데, 지금 왼쪽에서 보시는 그림처럼 낸드는 이미 현금 원가 수준에서 계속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버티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낸드가 최악에서 라인을 끈다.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는 좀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좀 작용할 수가 있겠죠.
음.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우리가 이제 연휴 초에 아까 우리 이사님께서 마이크론 실적 나온다라고 했는데, 제가 좀 체크를 해보니까 마이크론 씨이오가 이번에 실적 좋게 이야기할 것 같고요. 유월달, 칠월달 뭐 숫자 괜찮아서.
네.
또 하나 이야기 나오는 부분은 지금 보이는 숫자는 에이치비엠 쪽에서의 시장 점유율입니다. 마이크론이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비해서 조금 주가가 별로였던 이유는 에이치비엠이 제일 핫한 키워드인데 여기 점유율이 낮았기 때문이죠.
음.
근데 마이크론 씨이오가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이 점유율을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라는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뭔가 에이치비엠 관련돼서는 단기적으로 또 모멘텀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국내에 그러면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이 구조에서 누군가 하고 있는 기업이 이 마이크론과 손을 잡고 해야 될 텐데, 제가 이렇게 뭐 여기저기 파악한 바로는 한미반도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죠?
음.
한미반도체가 이 칩과 칩을 열과 압력을 통해서 붙이는 티씨 본더를 하고 있는데 하이닉스 쪽으로 지금 주력을 하고 있죠.
예.
마이크론과 지금 계속 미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예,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음. 마이크론과 미팅을 하고 있다. 결국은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반도체 결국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될 수 있고, 생각하는 것보다 감산 이슈가 사실은 제일 변수적으로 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생각보다 사이클이 조금 더 빨리, 우리가 기대치가 이랬다가 지금은 이렇게 됐다가 그 중간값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가지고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